안녕하세요. 네, 신중년 건강코치 손미경입니다. 아침을 활기차게 네, 배드민턴 치러 왔는데요. 어저께 우리 신상재 박사님한테 배운 거 오늘 바로 실습해 보려고요. 우리가 스마트폰 같은 걸 많이 하게 되면은 거북이 목이 되잖아요. 그 목이 뻐근할 때 하는 스트레칭 한번 알려드릴게요. 먼저 가슴, 그 다음에 대추혈, 어깨 뒤쪽에 대추혈 자리를 치게 되면은 이 거북이 목 증후군이 좀 없어진다고 이야기합니다. 목이 뻐근할 때 하세요. 4, 3, 2, 1로 할게요. 자, 어떻게 치냐면은 먼저 가슴 쪽 약간 위에 올라와서 쇄골 바로 밑으로 4, 3, 2, 1이에요. 시작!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, 넷. 한 번 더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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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 예! 네. 아마 어깨가 시원해질 겁니다. 자, 아침을 활기차게 하세요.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파이팅입니다.